머리 하나님만 생각하고 두 눈 하나님만 바라보고 입술 하나님께 찬양하네. 사랑해요 하나님. 마음 하나님만 가득하고 두 손 하나님께 기도하고 두 발 하나님께 나아가네. 사랑해요 하나님. 나의 모든 것 드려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하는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드려요. 머리 하나님만 생각하고 두 눈 하나님만 바라보고 입술 하나님께 찬양하네. 사랑해요 하나님. 마음 하나님만 가득하고 두 손 하나님께 기도하고 두 발 하나님께 나아가네. 사랑해요 하나님. 나의 모든 것 드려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하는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드려요. 내 입술로 내 입술로 사랑의 말을 하고 내 입술로 내 입술로 슬픈 마음 위로하리. 주님의 사랑 가지고 주님의 마음 담아서 아름답고 예쁜 말을 해요. 사랑과 축복을 말해요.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내 입술로 내 입술로 사랑의 말을 하고 내 입술로 내 입술로 슬픈 마음 위로하리. 주님의 사랑 가지고 주님의 마음 담아서 아름답고 예쁜 말을 해요. 사랑과 축복을 말해요. 주님의 사랑 가지고 주님의 마음 담아서 아름답고 예쁜 말을 해요. 사랑과 축복을 말해요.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유치부 친구들 모두 똑같은 시간에 온라인 예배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렇지만 빨리 코로나가 종식되어 저희 유치부 친구들 모두 교회에 나와서 다 같이 하나님께 찬양드리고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희 유치부 친구들이 지난 일주일간 하나님의 아들, 딸답지 못한 모습을 보였다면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앞으로 있을 일주일 동안 하나님의 아들, 딸에 걸맞는 정말 훌륭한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곧 있을 우리 목사님의 예배에 우리 친구들 모두 집중하여 듣게 해주시고 이 예배를 통해 우리 친구들이 좀 더 하나님께 다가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 잘 지냈죠? 오늘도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다니엘과 세 친구들입니다. 다니엘서 1장 8절의 말씀인데요. 그 말씀 한번 같이 볼게요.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니라. 아멘. 우리 유치부 친구들, 친구들이 있나요? 친구들이 많은 친구도 있을 것이고 친구들이 많지 않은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다들 한 명 이상의 친구들이 있을 텐데 친구들은 또 친구는 우리가 살아갈 때 너무나 큰 힘이 되고 즐거움이 되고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다니엘과 그 친구들이 어떤 환경 속에서 어떠한 일을 했는지 우리가 함께 말씀을 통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세워주시고 사울을 이어서 다윗이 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솔로몬이 왕이 되었는데 솔로몬의 뒤를 이어서 르호보암 왕이 왕이 되었는데요. 그때 나라가 갈려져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세워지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 북이스라엘은 기원전 722년에 멸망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남왕국 유다도 한 100여 년 정도 더 있다가 기원전 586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이 나라가 무너지게 되었고 이때 포로로 많은 사람들이 잡혀갔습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둘러서 한 차례 공격을 했어요. 그리고 또 두 번째 2차 공격을 해가지고 그때 많은 사람들이 죽고 다치고 그리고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이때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 중에 다니엘과 그리고 세 명의 친구가 등장합니다. 이렇게 사람들을 끌어온 느부갓네살 왕은 환관장에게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리고 왕족이나 귀족 가운데서 몇 사람을 택해라. 외모가 아름답고 또 지혜가 있고 그리고 학문을 공부를 잘 할 수 있는 듯한 그런 사람을 세워가지고 우리 학문을 가르쳐주고 그리고 그들에게 맛있는 음식을 주어서 그들로 하여금 우리 백성이 되게 해라 라고 했습니다. 이때 많은 사람들을 가르치고 또 그들을 배불리 먹여서 자신의 신하로 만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땅을 다스리는 그러한 도구로 삼기 위해서 왕이 환관장에게 이러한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 대상이 됐던 사람들 가운데 몇 사람이 있었는데요. 먼저 다니엘이란 사람이 있죠. 그의 이름은 바벨론식으로 벨드사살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누가 있냐면 하나냐가 있습니다. 하나냐. 이는 사드락이라는 이름으로 그 이름을 바꾸게 되었어요. 그리고 미사엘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의 이름은 메삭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아사랴라는 친구가 있는데요. 아벳느고로 바뀌게 됩니다. 누가 누가 있었다고요? 맞아요. 아사랴가 있었고 그리고 미사엘이 있었고, 그리고 또 누가 있을까요? 하나냐가 있었고, 그리고 다니엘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통상 다니엘과 그 친구들 얘기할 때 다니엘, 그리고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네 명의 친구들도 이 왕의 계획 가운데 포함되어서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그리고 또한 그 친구들은 환관장이 이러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얘기할 때 왕의 진미를 먹고 포도주를 마셔서 너희들이 아름다운 모습으로 건강한 모습으로 서기 원한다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 뜻을 정했어요. 그리고 이 환관장에게 은혜 얻기를 바랬습니다. 내가 왕은 이것을 먹으라고 정했지만 저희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우리는 왕이 주시는 포도주와 그리고 마시는 고기와 진미를 먹지 않고 우리는 채소와 다른 것들을 먹겠습니다 라고 요청했어요. 여러분, 고기를 먹고 포도주를 마시고 좋은 것을 먹은 사람들이 더 건강해 보일까요? 아니면 야채만 먹는 사람들이 더 건강해 보일까요? 물론 요즘은 건강을 위해서 야채를 먹지만 고기와 맛있는 것을 먹어야 키도 자라고 그리고 더욱더 건강한 모습을 갖출 수가 있게 된답니다. 그래서 환관장은 고민했어요. 너희가 이것을 안 먹고 너희들이 말라버리고 왕이 볼 때 좋지 않은 모습을 보게 된다면 내가 어려움을 당할 거야. 이것은 쉽게 허락해 줄 수 없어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이 이런 제안을 했어요. 그러면 며칠 동안만 우리에게 이 채식을 먹게 해주세요. 열흘 동안만 시험해 봐서 고기를 먹은 다른 친구들과 우리의 모습을 비교해 봐서 우리가 그 고기 먹은 친구들보다 못하다면 우리가 고기를 먹겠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라면 제가 제안하는 것을 하도록 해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다니엘은 그 나라의 학문을 배우긴 했지만 음식을 먹는 것과 관련해서는 자기 안에 뜻을 정했어요. 자신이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은혜로 산다는 것을 잊지 않기 위해서 이러한 일을 감당했습니다. 또한 그 당시에 고기는 우상에게 먼저 제사를 드린 후에 사람들이 먹는 문화가 있었어요. 그래서 고기를 먹는 것이 어찌 보면 우상에게 드려진 제물을 먹는 것이고 우상을 섬기는 거라고 다니엘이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제안을 환관장에게 했던 것이죠.
그리고 이제 이 다니엘의 요청을 따라서 환관장이 고기를 주지 않고 저들에게 채소와 물을 주면서 열흘 동안의 시간을 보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열흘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된 줄 아세요? 고기를 먹은 친구들보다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이 더욱더 얼굴이 윤택하고 더 잘생겨 보이고 더 키가 커 보이고 멋진 모습으로 환관장에게 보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열흘 동안의 약속을 따라서 다니엘과 친구들에게는 포도주와 고기가 아니라 그들이 원했던 채소와 물과 그들이 정했던 음식을 주기로 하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다니엘과 친구들이 공부할 때 새로운 학문들을 배우는데 다른 친구들보다 더 학문을 잘 배우고 더 암기를 잘하고 더 이해를 잘하고 더욱더 많은 지식을 얻을 수 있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지혜를 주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해서 비록 나라가 어려워져서 포로로 잡혀왔지만 하나님의 백성을 잊지 않으려고 했던 다니엘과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그들이 다른 친구들보다 더욱더 뛰어나고 그들이 다른 친구들보다 더욱더 지혜롭고 그들이 다른 친구들보다 더욱더 사람들 앞에 존귀한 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습니다. 이제 시간이 되어서 왕의 앞에 이 친구들이 서게 되었습니다. 왕이 질문을 하기 시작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에게, 같이 공부한 사람들에게 질문해요. 그런데 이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는 왕 앞에서 어떤 것을 질문한다 할지라도 그것에 대해서 척척 대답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그들이 무언가 제안하고 말하는 것이 왕이 볼 때, 신하들이 볼 때 너무나 지혜롭고 탁월한 의견들을 그들이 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왕과 더불어서 그곳에서 귀한 역할을 감당하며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믿음 생활을 하면서 믿지 않는 친구들은 주일에 예배도 드리지 않고 성경도 읽지 않고 기도도 하지 않고 스마트폰을 보고 게임을 하고 TV를 보고 자기들이 원하는 것만을 하고 살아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예배 시간을 기억하고 예배의 자리에 서고, 말씀 읽는 시간을 기억하고 말씀의 자리에 서고, 그리고 세상 친구들과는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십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나는 하나님을 섬기기 때문에 이렇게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모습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셔요. 그리고 그러한 여러분에게 다니엘과 친구들에게 주셨던 그 지혜, 그리고 다니엘과 친구들에게 주셨던 그 결정하는 마음들, 그리고 다니엘과 친구들에게 주셨던 그 명철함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고 싶은 것, 또 믿지 않는 친구들이 하는 많은 것들이 있지만 그들과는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귀한 친구들이 되기를 바라요. 이 세상에 있는 많은 친구들과 함께 살아가지만 저들과는 다르게 같은 공부를 하지만 음식을 다르게 먹었던 다니엘과 친구들처럼 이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하늘의 양식을 먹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앞에 뜻을 두고 살아가는 우리 귀한 친구들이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용하여 주시고 여러분을 이 세상 가운데서 빛나는 아이들로, 빛나는 친구들로 하나님께서 세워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귀한 친구들, 다니엘과 이 친구들과 같이 믿음을 지키며 믿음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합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나라가 멸망에 이르러 다른 나라의 포로로 잡혀가서 어려운 생활을 다니엘과 그 친구들이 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들은 새로운 학문을 배우기는 했지만 먹는 것과 관련해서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하고 그리고 그들이 그 뜻을 지켜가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 어려운 결정이었고 쉽지 않은 일이었지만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저들과는 다른 모습으로 살아갈 거야 라고 하며 마음을 정했던 다니엘과 세 친구들의 모습을 기억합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지만 이 세상 친구들과 똑같이 살아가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아름답게 살아가는 귀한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세요. 그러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그리고 명철을 주시고 그리고 또한 능력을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뜻을 정했던 다니엘과 같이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하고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귀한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귀한 친구들 믿음 가운데 살아가고 한 주일 동안도 잘 지내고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안녕.